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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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The what?
It's like 12 steps, but with guns. Now, I'd go up myself, but like I brought Coco 6 and Bongo 2 with me, and they got no body fat, man, freeze faster than you can say chimsicle.
에너지.
This is the problem, because word on the street is there's this monkey statue in some ice cave way up in those mountains, and I know where.
Wait, what streets?
These streets, dude! Listen, man, the Royal Army's also hunting for that statue, so like chop chop.
이거 뭐야? 수송품을 맵 운반하라고? 이걸로 표시된. 야, 이건 난 지금 처음 해보는 건데. 이 퀘스트는. 아, 나 여기까지 왔는데 저거 메인캐 안 하고 또 이거 하면은, 근데 이거 처음이라서 해보고 싶긴 한데 메인캐도 해야 되는데, 아.
Well done. Now we just need to get this truck to the right spot. I'll mark the delivery location on your map.
세르파 만나기 어디야? 야, 그냥 이거 포기해. 포기해, 포기해, 포기해. 이거 고쳐. 아니, 못 고치잖아. 그냥 가기보다는 차라리, 예. 여기 또 올라가야 돼? 하나, 둘. 암벽 등반의 대가가 되는 것 같아. 게임을 하면 할수록. 아예 복구 불가능한 게 다 터져버렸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던지기 장인이에요? 잘 던져, 너무. 또 히말라야로 가는 것 같은데?
I'm going to have to
온 김에 하얀색 하나 좀 뜯어가고. 하얀색 풀은 정말 없죠.
looking.
초록색보다 초록색이 많이 써서 그러지 좀 많이 있는데 초록색은 제일 많이 쓰니까.
And we need the meat.
허구한 날 주사기 맞아야 되는 뭐. 자, 히말라야. 원숭이상 찾기. 헬기다. 날 본 것 같진 않죠?
일단 높은데, 이게 높은 데인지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 야, 좀만 더 올라가봐. 야, 힘을 내서. 야, 양손은 무기 들지 말고 손으로 집어가면서 이거 올라가면 올라갈 텐데. 무기는, 아, 다리 힘이 얼마나 세냐. 자, 저기 하나. 애들이 하얀색이라 잘 안 보여. 눈에 하얀색이 보여가지고. 잘 보죠. 자, 4명이 있는데. 아, 들켰나? 들켰네? 오! 어디다가 수류탄을 던지고 앉았어! 어허! 그치? 어, 이거 뭐야? 어? 어? 에너지, 에너지! 라이플이 연사용밖에 없어요. 애들이 한 방에 안 죽는다? Headshot 아니면? 오! 그 sniper rifle이 없어. <laughs> 이거 라이플 하나 있는데 이거야. <laughs> 이게 뭐, 이게 아까 봤잖아? 이거. <laughs> 나한테 멀리서 맞출 수단이라고. 예, 활밖에 없습니다. 힘을 내. 힘을 내. 넌 갈 수 있어. 아까처럼. 아니, 좀만 더. 아니, 아예 안타깝게 하지마, 사람을. 좀만 더. 좀만 더. 그래, 다리에 힘을 줘서 마지막. Last spot 오케이. 가까이 있을 때 썼어야지. 일단 4명은 딱 보이는데, 네, 어느 정도 있어야지 맞추는지는 알겠어요. 아, 들켰네? 또 들켰네?
오, 야, 어떻어? 이야. 이야, 저 완전 람보인데? 람보인데, 람보? 총알을 총알을, 야, 저 람보인데? 빗발치는 총알을 뚫고서 오는데, 여기까지? 유탄 발사기 달린 총은 없나? 얘들 좀 털어가. 지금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웬만해서는 이렇게 좀 시간이 걸려가지고 안 털어가는데. 뭐야? 수색을 좀 해야겠어요. 일단 재장전 한번 하고. 야, 이 용기가 가상한 자식이야, 이 자식이. <laughs> 굉장한 자식이죠. 총알을 빗발치는 총알을 뚫고서 여기까지 왔어. 저 먼데서 <laughs> 달려가지고. 아유, 야, 이건 아니, 여긴 뭐였는데 만들다 만 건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뽀개진 건가? 찢어진 건가? 끝을 보니 찢어진 것 같긴 하다. 자, 원숭이사 없어. <laughs> 한 번에 풀리지 않을 줄 알고 있었습니다.
Herc, I found a box, but it's empty.
Dude, total cock block moment. Wait, wait, wait. Hold the blue balls. If the pagans Goombas are still up there, I bet dollars to virgins that they haven't gotten their statue either. Maybe the chimp statue is still on ice somewhere. Oh, <laughs> wait, man. I just heard what I said. Total stealth pun, bro. Scope out that glacier.
빙하? 지금 여기 뭐 들어가나? 여기 들어간 데가 어디야? 어이씨, 잠궈놨잖아.
자, 이번에는 좀 들키지 않고 좀 해보자. 아, 한 방에 맞고서 쓰러져야지. 그래서 들키지. 야, 잠깐만. 이거 타고 가야 되는 거야? 저기를. 아, <laughs> 그치. 편하게 저런 거 타고 가게 할 수가 없겠지, 애들. 뭔데, 뭔데, 뭔데? 뭐가 일어난 거야, 지금? 뭔가 나 지금 버튼이 있어서 그냥 누른 것 뿐인데 뭔가 터졌어. <laughs> 뭔가 비명소리가 들리고. 누르면 안 되는 거였나? 또 터졌어. <laughs>
Okay, how smart is it to use explosives on ice? One of these days, this whole place is going to collapse. Can we just find whatever the fuck it is we're looking for and get out of here?
둘.